AI는 당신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AI는 당신의 능력을 쉽게 확장시켜 줄 겁니다. 안녕하세요. 미라클마케팅 민진홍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슬라이드 대본 작성 AI는 프레젠테이션 제작의 진정한 전문가입니다. 주제를 철저히 분석한 뒤 7가지 프레젠테이션 기법을 활용하여 설득력 있는 대본을 제공합니다. 당신의 아이디어를 한층 돋보이게 하며 성공적인 발표를 위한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지금 사용해보세요. 당신의 발표가 새롭게 진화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나쿡 힐링연구소의 나나쿡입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하셨지요? AIDMA 슬라이드 대본 작성 GPTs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AIDMA 기법, 이 용어가 참 생소하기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그랬으니까요. 이 AIDMA 기법은 소비자의 구매 행동 과정을 이해하고 마케팅 전략을 설계하는 데 이용되는 모델이라고 합니다. Attention, A의 Attention, I의 interest, 흥미로운 거죠. D의 desire, 욕구입니다. M은 memory, 기억하는 거죠. 소비자가 상품을 기억하고 나중에 구매를 고려하도록 유도하는 단계예요. A는 action, 그래서 행동을 불러일으키는 모델이라고 합니다. 모델의 기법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FABE법, 스토리로 만드는 방법, TAPS법, STAR법, DESC법, AIDMA법, PREP법, 마케팅 광고 전략이나 상품 설명, 세일즈, 프리젠테이션, 스토리텔링, 보고서, 인터뷰, 문제 해결, 발표, 갈등 관리, 대화 개선, 글쓰기, 스피치에 사용되는 것들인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비밀번호 띡띡띡띡을 써주시고 gpts 사용 후기를 쓰시거나 GPTs를 써보시고 나온 글을 캡처해서 올려주셔서 인증을 나나쿡 채널톡으로 보내주시면은요. 스토리텔링에 좋다는 PREP법과 모든 글을 설득력 있게 스토리로 풀면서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스토리 슬라이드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기대되시나요? 그럼 AIDMA gpts 사용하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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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AIDMA 슬라이드 대본 작성을 누르시면 주의 A, attention이죠. 관심, interest, D, 욕구, M, memory, 기억하고 A, action. 이 주의, 관심, 욕구, 기억, 행동의 심리적 단계를 활용해 청중의 행동을 유도하는 기법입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의 프리젠테이션 자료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주제를 입력하거나 관련 상품, 서비스의 URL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와 있어서 저는 요즘 숏폼의 수익화 내기가 관심이 있어서 이 제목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주제는 숏폼 콘텐츠로 수익화 내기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AIDMA 법칙에 기반한 프리젠테이션 제목안을 제시합니다 라고 해주네요. 그 중에 저는 7번 숏폼 크리에이터를 위한 수익 로드맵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선택하신 제목은 숏폼 크리에이터를 위한 수익 로드맵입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다음으로 프레젠테이션 대상층을 정해주세요 라고 저에게 말하네요. 이번에는 대상층을 정해주세요 라고 나왔어요. 초보 크리에이터, 2번 숏폼 콘텐츠 경험자, 3번 SNS 마케팅 전문가, 4번 일반 사용자, 5번 콘텐츠 교육자, 6번 광고 대행사 관계자까지 모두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6가지로 설정하셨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AIDMA법, 주의, 관심, 욕구, 기억, 행동, 요약에 따라 슬라이드 구성과 대본을 작성하겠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표로 만들어주네요. AIDMA 법칙 기반 슬라이드 구성에서 1번 슬라이드에는 숏폼의 황금기를 주목하라. 내용으로는 숏폼 콘텐츠의 성장과 인기, 짧고 강렬한 콘텐츠의 파급력, 플랫폼별 기회. 2번 슬라이드에는 숏폼의 매력에 관심을 가져라. 숏폼에서 제공하는 수익화 가능성, 브랜드와 크리에이터의 성공 사례, 다양한 수익화 방식. 제가 이 내용이 뭔지 모를 수 있잖아요. 6가지의 슬라이드로 만들어주고 다음을 눌렀더니 1번 슬라이드에 숏폼의 황금기를 주목하라. 그러면서 대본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숏폼 콘텐츠의 황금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숏폼 콘텐츠는 짧고 강렬한 메시지로 브라브라브라브라 이러면서 쭉 설명을 나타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숏폼의 매력에 관심을 가져라 그러면서 숏폼 콘텐츠가 단순히 재미있고 짧은 동영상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셨나요? 이렇게 슬라이드 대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6슬라이드로 나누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챗GPT에서 나온 슬라이드 텍스트만 있다면 감마라고 하는 이 어플에 들어가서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구글 크롬에 들어가거나 엣지에 들어가서 감마 PPT AI를 치시면 이런 홈화면이 나옵니다. 텍스트를 붙여 넣거나 내가 생성을 따로 하거나 파일이나 URL을 가져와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텍스트 붙여넣기를 누르시고 챗GPT가 알려준 슬라이드 텍스트를 이렇게 붙여 넣어 봅니다. 붙여놓고 계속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 감마는 이런 테마 보기를 설정해 줍니다. 테마는 위에 이렇게 스타일들이 나와 있고 테마를 섞어서 보면 이런 스타일로, 밝은 스타일로 해서 전문가 스타일이냐 어둡게 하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생성을 만들어 봅니다. 요즘은 이렇게 챗GPT가 알려준 텍스트로 붙여 넣으면 바로 이렇게 디자인돼서 PPT 슬라이드가 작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제 GPTs를 이용해서 모든 사람들이 발표의 허들을 낮추면서 즐겁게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대표님들 오늘 영상 비밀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의 비밀번호는 2811 2811입니다. 잘 들으셨나요? 2811 영상의 비밀번호와 GPTs를 사용하고 나온 글을 댓글에 써주시거나 아니면 gpts 사용 후기를 댓글에 써주시고요. 나나쿡 채널톡으로 댓글 인증 사진과 영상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그러면 오늘 이런 놀라운 AIDMA 기법으로 슬라이드 대본 작성하는 거와 비슷한 두 가지 GPTs를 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사랑입니다. 다음 주에 봬요.